스포츠 사회학에서 현대 스포츠의 특징에 대해서는 여러 학자들이 많은 주장을 했는데 대표적으로 여기 두 사람의 것이 시험에 나왔습니다. 제이 코클리 교수는 규칙의 표준화, 기술의 정형화, 활동의 조직화 등을 특징으로 꼽았고요. 앨런 거트만 선생님은 썸네일에 있는 책 제목처럼 어, From Ritual to Record죠. 과거 제사의식의 일환이었던 스포츠가 현대에는 기록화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를 정리해보면 세속화, 평등화, 전문화, 합리화, 관료화, 수량화, 그리고 기록화가 내용이 되겠습니다. 과거 소수 특권층이 즐기던 스포츠가 대중의 것이 되었고 프로화로 인해서 여러 변화들이 생겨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온 두 문제는 이제 두 학자의 주장 중에 하나를 빼서 다른 쪽에 쓱 집어넣어 놓고 틀린 거를 찾으라는 식으로 나왔는데 말씀드렸다시피 꽤 어렵습니다. 하나하나 잘 읽어보고 하는 수밖에 없죠.